날강두가 무식해서 울음을 질질 흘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니스텔로이가 손흥민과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날강두가 어렸을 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수석 코치에는 우리한테 일한 감독으로 유명한 카를로스 케이로스가 있었습니다. 둘은 같은 포르투갈 국적이었기 때문에 두 사람은 유독 친했었고 호날두가 케이로스를 잘 따랐다고 합니다. 사건은 이렇습니다. 반니스텔로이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훈련 도중 충돌이 있었는데 이때 반니스텔로이는 날강두에게 너네 아버지 파파한테 가서 고자질 해라라고 말했는데 여기서 반니가 지칭한 아버지는 당시 오십 대였던 카를로스 케이로스였고 어린 날강두가 잘 따랐었기 때문에 비꼰 것인데 날강두는 그 아버지를 진짜 자신의 아버지라 알아듣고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알렉스 퍼거슨 감독의 자서전에는 날강두가 반니스텔로이에게 화가 나서 울면서 덤벼들었다고 쓰여 있습니다. 반니는 날강두와는 불화가 꽤 심했었던 모양입니다. 이기적인 호날두가 당시 혼자오도 혹은 춘날두라고 불릴 정도로 템포를 끊는 지나친 드리블을 해서 크로스 타이밍을 놓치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퍼거슨도 날강두한테 팀플레이를 하라고 많이 혼냈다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날강두가 많이 쫄아있었다고 합니다. 반니는 날강두가 자신에게 패스와 크로스를 안 한다고 불만을 가지고 있었고 날강두와 도저히 같이 못 뛰겠다고 늘상 투덜댔는데 리오 퍼디난드의 증언에 따르면 트레이닝 도중에 반니와 날강두가 싸우는 건 자주 볼 수 있는 광경이었고 한 번은 여느 날처럼 날강두와 말 다툼을 하던 반니가 날강두를 발로 찼는데 퍼디난드는 어린 날강두를 보호하기 위해 반니를 살짝 발로 찼고 그러자 반니는 퍼디난드의 얼굴에 주먹을 날렸다고 합니다. 넌 좀 처맞자 날두야. 반니가 어느 정도 산전수전 겪고 비교적 성격이 유해진 말년, 즉 이천십 년 함부르크에 있을 때 손흥민에게 보여준 인자한 튜터 베테랑의 모습, 손흥민과 친밀한 관계를 보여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손흥민에게 영향을 주는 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가 말하길 나는 과거 현재의 손흥민이 받고 있는 도움을 받지 못했다. 내가 경험하지 못한 도움을 손흥민에게는 전해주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박지성과 친분으로 한국에 널리 알려진 사나이, 결정력이 끝내준 사나이, 그리고 박지성과 손흥민의 전동료인 반니스텔로이는 인터뷰에서 손흥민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처럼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는 선수와 같이 경기를 뛰게 되어서 너무나 좋다.
손흥민은 함부르크의 미래다. 손흥민은 열여덟 살에 불과하지만 머리가 좋고 공격할 때 상대방에게 치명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트레이닝을 할 때부터 뭔가 특별한 것을 느끼고 있고 손흥민을 특별히 더 챙기려고 노력하고 있다. 재능이 무궁무진한 선수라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데 나는 그의 성장을 아주 조금 도왔을 뿐이다. 최근 첼시전에서 손흥민 선수가 우승에 대한 열정으로 아픈 것도 참으면서 부상 투혼을 보여줬습니다. 토트넘에 대한 헌신으로 전세계 팬들이 감동을 먹었습니다. 손흥민 선수 쾌차하시길 바랍니다. 밤하늘에 별을 따서 꾸꾸꾸꾸 꾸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